예, 지난 지방선거보다 또 그 앞에 보궐선거보다도 더 높은 사전투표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십이 점 육사 퍼센트인데요. 정말 대단한 투표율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높은 투표율에 관해서 정부 여당, 국힘과 여당 쪽에서는 민주당을 심판하려 하고 있다. 국힘의 지지자들이 결집했다. 그래서 민주당이 심판받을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에 동의를 하십니까? 정말 말도 되지 않는 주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원래 지방선거 자체도 투표율이 좀 낮은 데다가 대통령 선거가 투표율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국회의원 총선이 높죠. 그 다음에 지방선거입니다. 투표율은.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보궐선거들은 더 낮을 수밖에 없는데, 그 보궐선거 중에서도 기초자치단체장을 뽑는 이런 보궐선거들이 투표율이 가장 낮습니다. 국회의원 보궐선거는 오히려 투표율이 조금 더 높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이번에 유례가 없는 지방선거 보궐선거 투표율은 바로 윤석열 정권의 일 년 육 개월을 심판하고 김태우를 심판하는 그런 선거라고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유권자들께서, 우리 시민들께서 이번에는 심판하겠다, 내 한 표로 혼을 내주겠다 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저는 투표하러 나왔다고 봅니다. 그런 걸음걸음들이 모여서 이십이 점 육사 퍼센트라는 높은 투표율을 보였고요. 그리고 세 시간 넘어가면서, 토요일 세 시간 넘어가면서는 어, 투표소가 삼 층에 있는데 일 층 마당까지 줄을 서는 그런 진풍경을 연출하기도 했던 것입니다. 에, 그런 우리 국민들의 참여시, 높은 정치에 대한 참여의식이 바로 윤석열 정권 일 년 육 년에 대한 폭정, 일방통행, 연성화된 독재까지도 한번 심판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모인 것이다 라고 보고요. 어, 사전투표에서 이렇게 많은 투표율, 높은 투표율이 나왔다는 것은 바로 남아있는 십일 일 본투표에서 최소한 이만큼의 투표율은 더 올라오지 않겠느냐, 그렇게 본다면은 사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무난하게 돌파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다면 민주당의 압승이 예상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데요. 지방선거 보궐선거에서 사십 퍼센트가 넘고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투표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표율로 심판의 명확한 국민들의 여론이 드러날 것으로 확신하면서 예, 여러분 기다려봅시다. 정말 기다려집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시월 구일 한글날입니다. 내일 모레, 모레면 모든 것이 판가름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정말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손꼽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번 선거에서 압승하고 승리함으로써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다음 총선에서 압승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 바람들을 가져봅니다.